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식투자 이바지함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과 함께 이야기를 차근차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성과를 거두며 장기 투자에 이바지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그 어떠한 아 정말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장기 투자에 따르는 정말 기초적인 부분, 즉 아, 돈이죠. 명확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어렵고 정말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에서 이 돈이라는 수단을 나의 재산의 가치를 조금 더 어, 끌어올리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지, 나의 자산의 가치를 깎아먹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장기 투자에 따르는 정말 기초적인 부분을 만들어 간다면 아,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갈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화면을 보시다시피 어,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어, 뭐 한눈에 보셔도 어, 삼성전자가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성장치가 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내재적인 가치는 엄청난 부를 축적시키며 특히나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특히나 그 마인드 가치에 따라 특히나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구조 시스템, 그 시스템을 구축시켜 나아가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저 또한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삼성전자 내구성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실로 미래성 가치가 없어진 것은 아닌지, 아, 이러한 정말 예민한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차근차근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그 방향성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어가기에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크나큰 도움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에 따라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오 년간 무려 삼백칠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딱 이천이십칠 년까지만 주식 투자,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의 이념과 개념, 어, 혹시나 힐링 여행자라는 선생님 아시나요? 이 선생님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오 년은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 네, 일 년, 이 년 가지고는 이 주식 투자의 판가름을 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화면을, 화면을 보시다시피 내구성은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는 에이치비엠, 즉 High Bandwidth Memory라고 하는 디램이 여러 개의 수직으로 연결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 속도, 네, 이 속도의 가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처리 속도에 혁신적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앞으로 차세대 반도체는 미래성 가치에 따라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구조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십만 전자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결국 고대역폭 메모리, 메모리라는 것 자체가 아, 말 그대로 아, 초당 데이터 전송 속도를 기존 제품보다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제품입니다. 쉽게 말해, 아, 만약 기존 대역폭에서 일 초에 영화 한 편을 전송했다면 어, 데이터가 오고 가는 통로를 넓힌 아, 특히나 고대역폭에서는 일 초에 무려 오십 편 이상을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어, 삼성전자의 기술력은 점점점 정말 무섭게, 어, 성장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특히나 에이치비엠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하는 바로 티에스브이라고 합니다. 이 티에스브이 공장이 필수적입니다. 아, 이는 어, 기존의 디램과 달리, 어, 층층이, 층층이 쌓아올린 반도체 미세를, 미세한 구멍을 뚫은 후 구멍 내부에 전도성 물질을 채워 상단과 하단 칩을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공정으로서, 어, 어떻게 보면 공간 확보에 유리하고 빠르게 신호를 전달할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메모리를, 어, 소형화하고자 하는 시장 트렌드에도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증시 형태에 따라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산업과 맞물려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장 가치는 무려 이 점 오 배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증시 형태에 따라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바로 삼 나노미터, 네, 양산에, 아, 돌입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양산에 따른, 따르는 공정 반도체 수요가 현재 급증을 하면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나노 전쟁이 본격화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면 조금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양산을 도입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와, 어, 어떻게 보면 일 위 대결 구도에 있어서 양강체제로 이어지고 있지만, 어, 미국의 인텔이 바짝 정말 막대한 투자를 앞서서 삼성전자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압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는 제가 방송에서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숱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아, 결국 매출 비중의 전체 매출이 무려 전체적으로 십오 퍼센트나 증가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증시는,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비록 답답할지언정 미래성 가치에 따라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어, 삼성전자, 대만의 티에스엠씨, 미국의 인텔, 인텔 모두 다 우상향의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선단 공정에 따라 삼 분기는 무려 사십삼 퍼센트 추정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만큼 어, 미래성 가치에 따라서 고객 수요가 확대된 것은 단연 생성형 에이아이 열풍에 따른 것으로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결국 이러한 삼성전자의 내재적인 가치는 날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미래 가치에 따라 이 나노 양산에 따르는 계획까지 현재 만들어진 상태이고요. 기술력 자체도 이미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에이에이, 즉 선단 공정에 따라 gate all around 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는 이미 전류가 흐르는 채널 네 개면을 감싸 데이터 처리 속도를 네 배 이상을 끌어올리며 전력 효율 또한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을 차, 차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삼전불패 하신 분들, 오늘 제가 조금 어, 말을 좀 <laughs> 가끔씩 이제, 어, 더듬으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그 부분 조금 <laughs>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지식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데 있어서, 어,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최대한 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과 이를 만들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상당히 크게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외인들의 수급이 한번 밀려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정말 무섭게 치솟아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기점이 언제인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 신락 같은 희망, 그 희망이 결국 엄청난 복리효과로 다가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